좋아요. 어떻게 산탄총을 사용할 수 있을까요? Timeless and Classic Zero Guns의 산탄총은 보통 열두 게이지 탄환을 사용하며 근접 전투용으로 설계되었습니다. 우리는 비디, 아, 죄송합니다. DB2 Duren, M 팔칠공, AA12 shotgun, M 일공일사 battle shotgun, DB4 Ursus, 파스 십이 등 여러 산탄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주요 특징은 예를 들어 짧은 산탄총은 모든 탄환이 명중하면 약 이십사의 데미지를 입힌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일반 산탄총은 약 이십오의 데미지를 줍니다. 산탄총은 장거리에서는 효과적이지 않지만 일렬로 정렬된 여러 목표물을 관통할 수 있습니다. 즉 어떤 면에서는 관통 효과도 있다고 볼 수 있죠. 보시다시피 이것은 방금 탄환당 이십사의 데미지를 입혔죠. 알겠죠? 그러니까 총 사십팔의 데미지를 준 셈이죠. 그리고 액세서리 측면에서는 일부 산탄총은 개머리판, 탄약 개조를 지원합니다. 소이탄도 있는데 이것들은 생명력을 많이 깎아요. 모든 걸 말해야죠. 가격도 좀 살펴봅시다. 결국 훨씬 더 비싸거든요. 기본 모델인 더블 산탄총은 좋지만 이동 속도를 삼 점 일 퍼센트 감소시키는 대신 헤드샷 데미지를 백이십오 퍼센트 증가시켜줍니다. 이것들은 싸지만 조금 내려가면 다이아몬드 두 개와 철 백십 개가 필요해요. 알겠죠? 이동 속도를 칠 퍼센트 감소시키고 방어구 관통력은 이십오 퍼센트예요. 알겠죠? 바로 이것입니다. 네, 이건 좀 과하긴 하지만 그래도 괜찮아요. 그런데 이게 얼마나 데미지를 줄까요? 여기 보세요. 육십입니다. 그리고 워든을 녹여버리는 총알도 있는데 심지어 와, 거의 재장전 없이요. 자, 이렇게 됐습니다.